점집에 방문을 하면 안 되는 사람 이런 게 있을까요?
이건, 음,
부제는 부제는 그겁니다. 부제는 점사비 아까우니까 점집 방문하지 마세요.
음. 많죠. 이거는 내 개인적인 음, 생각인 거예요. 되게 많아요. 어, 첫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은 어, 자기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려고 오는 사람들.
음.
근데 자기가 왔으면은 이런 일이 벌어지고 저런 일이 있는 그런 거 다 떠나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. 돈 아까워, 그런 사람들.
아,
차라리 그 돈으로 어, 맛있는 거 사 드셨으면 좋겠어.
아,
소고기라도. 그렇게 자기 말만 듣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냐면은 어, 점을 어떻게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짧은 치마 입고 가슴 이렇게 막 패인 거 입고 박수무당만 찾아다니는 사람들.
네. 어, 있어요, 그런 사람들이?
그건 어, 많아요.
어,
어, 이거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본인한테 굿을 할 테니까 나랑 한번 잡시다라는 사람들도 좀 많이 있었어요.
왜 그런 거예요?
어, 그래서 저한테 한번 난리가 난 적이 있었고요. 음.
어,
이거는 내 주위에 아는 분들은 다 아는 분이에요. 어.
어,
그런 분들, 그런 분들은요, 그냥 뭐 점을 어찌고 자기가 힘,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괜찮고 호가가, 호감 가는 박수들만 찾아다녀.
왜요? 뭐 조, 좋은 기운 받으려고 이런 건가?
왜겠어? 뭐 그렇대요. 근데요, 어, 착각들 하고 있어요.
네.
어, 뭐 옛날에 이런 말이 뭐 있었잖아요. 뭐 무당이랑 자면 좋은 기운을 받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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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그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어, 그러니까 그런 쓸데없는 생각으로 오시는 분들 돈 아까워요. 어, 그리고 그런 분들이 있고요.
음,
또 세 번째는 아, 이런 분들이 있어. 일 년에 진짜 어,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백 군데를 잘 본다는 데만 다 찾아다녀. 그러면 차라리 그 돈으로 차라리 자기를 위해서 정성을 한번 들이, 들인다든지 아니면 그 돈으로 자기가 좋은 명품을 사 입, 뭐 백을 산다든지 그랬으면 좋겠어.
음,
근데 결론은 잘 본다는 데는 다 그냥 쑤시고 다녀. 뭐 결론은 뭐 그러면서 꼭 답은 없어, 그 사람은.
음,
그냥 자기가 좋은 데 그냥 잘 본다는 데만 다 찾아다니는 거야. 근데 그 돈이면 또 얼마야.
그렇죠.
그렇잖아.
음,
어, 한번 전 볼 때마다 십만 원씩 한다고 하면은 백 군데면 얼마냐고. 그러니까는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다니는 사람들은 나는 차라리 보지 말어라. 돈 아깝다.
음,
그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거를 사 드셔라 라고 나는 하고 싶어. 되게 많아요. 근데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간추려서 그렇게 말씀드린 건데 굉장히 많아요.
네.
어.
그리고 그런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뭐 점집 가면 귀신이 붙는다, 뭐 몸이 아프다, 뭐 그런 경우.
음. 음. 어, 귀신이 붙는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. 왜? 이 신당에서 귀신을 막아주고 이 신당에 신령님이 앉아 계는데 어떤 귀신이 들어올 수가 있겠어?
음,
사자가 들어온다고 해도 신 못 들어와요. 저거 바깥에는 서 있을 수 있어도.
음,
어, 근데 그런 건 있잖아. 하, 막 들어왔는데 머리가 아프고 몸이 갑자기 떨리고 막 이런 분들은 많아요. 그거는 왜 그러냐? 그 사람이 신의 가물, 쉽게 말하는 우리 같은 기운, 가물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은 받을 수 있다.
네.
근데 귀신 와서 뭐 귀신을 붙는다 이거는 없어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